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4장 8절 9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8절 9절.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참 이 말씀이 멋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참 권면의 말씀을 하는데 아주 강도 높게, 정말로 강도 높게 권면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을 지금 우리 TV 토론도 보았고 지금 계속해서 미국 대선에서 터져나오는 여러 가지 일련의 사건들을 제가 보면서 우리는 이미 어떤 정의, 옳은 것, 서로를 향한 배려, 이웃 사랑 이런 것들은 돈의 권력에 이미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즐거움이란, 세상적 즐거움이라는 것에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또 내가 좋으면 된다라고 하는 개인주의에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나 한 사람 좋으면 다른 사람이 죽던 말던 세상이 뒤집어지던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자기들의 욕망만 취하고 그런 모습들에 이미 우리는 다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인생의 본질도 다 빼앗겼고 인생이 인격으로서 가져야 될 가치도 다 빼앗겨버리고 마는 세상이 됐습니다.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세상의 즐거움과 돈의 권력 아래 모든 걸 다 빼앗기고 아주 극단주의적 개인주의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에 몰아넣고 세상이 지금 그러죠. 그러니 힘없는 민초들은, 백성들은 그냥 매일매일 허덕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서 4장 말씀 한번 좀 봅시다. 우리 아침에 너무 좀 제가 마음이 아파서 전도서 4장. 여러분, 전도서 4장에 보면은 참 이 솔로몬이 기가 막힌 말을 했습니다. 전도서 4장. 전도서 4장 보세요. 1절. 내가 다시 해 아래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여러분, 학대하는 사람들 손에는 권세가 있는데 그 학대받는 자들에게는 위로자가 없어요. 이게 여러분 세상의 지금 논리 아닙니까? 그래서 마음대로 휘두르죠. 권력 마음대로 휘두르고 그런 학대를 휘두르고 나서도 그들은 뻔뻔하게 웃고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이런 세상의 풍속 속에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너무 힘없는 백성들의 모습 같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힘없는 백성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위로해 주지 않으면 살아갈 방법이 없죠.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원수 갚는 건 내게 있으니 너희는 <laughs> 내게 맡겨라. 그리고 너희가 해야 될 일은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성도들이 하는 말처럼 모든 일에 어떤 일에든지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든지 정결하고 경건하고 옳고 사랑받을 만하고 무엇든지 칭찬받을 만하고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그것들을 행하라. 갑자기 믿음이 너무 힘이 없어지는 듯한 느낌을 갖습니다. 그게 힘이어야 되는데, 여러분, 믿음이 힘이고 능력이어야 되고 용기여야 되는데 너무 힘없이 느껴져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앞절에서 말씀하신 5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관용이라는 말씀과 좀 같은 말입니다. 이 에피에이케스라고 하는 이 단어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걸 뭐라 그랬죠? 이 말씀 그 자체를 가지고 균형 잡힌 지성적인 모습, 균형 잡힌 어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잘 어울리는 그런 그 인텔리전트한 그런 모습이죠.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잘 균형 잡힌 삶의 모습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모든 사람들에게 너는 보여라. 그러니까 세상에 환난이 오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아픔과 고통이 있어도 너희가 지켜야 될 것들은 이거라는 거야. 이거. 미국 대선뿐만이 아니고 지금 세계 경제를 돌아가면서 공산당이 저질러 놓은 그 나쁜 행위들이 지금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죠. 세계를 막 들쑤셔놨잖아요. 참 마음이 아픕니다. 힘없는 백성들은 권력에 눌려서 나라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글쎄 하나님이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으실 것 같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우리도 한낱 이런 세상적인 이 즐거움의 권세, 개인주의의 권세, 때로는 합리주의의 권세, 권력의 힘, 이런 것들에 우리는 하염없이 무너집니다. 우리는 여러분 차 타고 가다 경찰만 보면 찔끔 느끼잖아요. 경찰만 봐도 뜨끔뜨끔한 우리들인데 세상 권력에 한번 득 밀어닥치면 무슨 힘이 있겠어요? 하루아침에 그냥 없어지는 존재들 아닙니까? 그러니 세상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의 힘은 막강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여러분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니까 바울은 다 기림이라는 말은 찬양한다는 거예요. 무슨 찬양이든지 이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복음을 생각하면서 살아 이 말이에요. 그리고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여러분, 행하라 프라소라고 하는 이 행하라라고 하는 것은 창조적인 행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프라소라는 행위라는 것은 내가 무슨 뭘 보고 창조적으로 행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네가 본 바 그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들은 바 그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르쳐 준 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 속에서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보고 듣고 그리고 깨닫는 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대로 행하고 들은 대로 행한다는 것은 여러분 굉장히 무섭죠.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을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봅니다. 안 듣는 것 같지만 부모님들의 말하는 거 다 듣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자다가도 아버지가 오는 구둣발 소리에 깬 사람입니다.
그 정도로 민감해요. 사람들이 어느 것에 민감해지기 시작하면은 자다가도 깨는 겁니다. 안 보는 것 같고 안 듣는 것 같고 말 안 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다 합니다. 그래서 한때 청소년들의 문제가 뭐냐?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말을 안 들어주는 거예요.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뭘 말해요? 내가 너에게 준 거, 복음, 그거 보고 듣고 들은 바 그대로 본 바를 행하라. 플러스 다르게 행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만이라도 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예요? 그렇게도 못하고 듣고 보고 본 바도 행하지 못하는 그런 부류도 있겠죠. 당연히 있겠죠. 그렇게라도 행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 이런 이 평강의 하나님은 스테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서 나를 평강으로 만들어주는 이런 의미보다는 이미 평강의 모습 그대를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속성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의 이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으로서의 평강이에요. 그 하나님이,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 평강 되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해줄 거다. 그래서 너희로 하여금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해줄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을 듣고 그대로 행하기만 해도 이 능력의 하나님께서 널 함께 해주셔서 너희로 하여금 능력 있게 능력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가르침을 받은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중요하죠. 왜? 세상은 그것마저도 못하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것마저도 못하잖아요. 가르쳐준 것만이라도, 들은 것만이라도 우리는 못하잖아요. 아, 이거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비틀거리고 저렇게 비틀거리고. 그러니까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아주 견고하고 다른 거 다 재놓더라도 너희가 여기 내가 나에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 그대로만 행해라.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 평강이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실 거다. 그래서 그들은 삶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내게 닥쳐 문제들을 이겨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점점 다가오고 있죠. 정말 이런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지 않으면 우리는 막 혼란에 빠집니다. 막 불의적인 것을 보고 막 그냥 의협심은 강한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어제부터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조금 우리는 뭘 할까? 하나님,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 좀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가 <laughs> 여기 말씀대로 배우고 받고 보고 본 바를 그냥 그대로 믿음으로 우리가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냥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 하나님, 이 평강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배후자시고 여러분 우리의 보호자시고 또 우리의 능력이심을 믿습니다. 이 은혜로 오늘 여러분 승리하셔서 오늘도 승리하시고 또 기죽지 마시고 오늘도 담대해서 또 거룩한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